가성비 좋은 태블릿 피씨 찾으시나요? 오늘은 삼성의 중급형 태블릿 라인업으로 합리적인 가격에 프리미엄 기능을 제공하여 다양한 사용자층에게 주목받고 있는 갤럭시탭 S ten FE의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십팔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육십구만 팔천오백 원인데 현재 십만 구천오백 원 역대급 할인 중입니다. 게다가 쿠폰 할인 이만 원까지 단돈 오십육만 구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십팔 퍼센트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닙니다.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립니다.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태블릿을 고를 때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바로 사용 목적입니다. 태블릿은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 요구되는 성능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웹서핑이나 영상 시청이 주된 목적이라면 고해상도 디스플레이와 긴 배터리만으로도 충분하지만 필기나 문서 작업이 많다면 S펜 지원과 멀티태스킹 성능이 중요해지고요. 디자인 작업이나 영상 편집을 위한 고사양 태블릿은 더 강력한 프로세서와 높은 램, 고주사율 디스플레이가 필요하죠. 결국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사용 목적에 맞춰 과하지도 부족하지도 않은 성능을 선택하는 게 핵심입니다. 두 번째는 작업 효율성입니다. 태블릿을 단순 소비용이 아니라 학습, 업무, 콘텐츠 제작 용도로 쓸 계획이라면 펜 지원 여부, 키보드 호환성, 멀티태스킹 환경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S펜이나 애플 펜슬 같은 스타일러스가 기본 제공되거나 고정밀 입력을 지원하는지, 분할 화면으로 여러 앱을 동시에 띄울 수 있는지 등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디스플레이입니다. 태블릿은 시각 콘텐츠 소비가 중심이기 때문에 화면의 선명도, 주사율, 눈 피로도가 실사용 만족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고주사율 디스플레이는 영상 감상이나 웹서핑 시 스크롤이 부드럽고 장시간 사용 시 눈 피로도도 줄여줍니다. 영상을 많이 본다면 화면 품질은 성능보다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릴 삼성 갤럭시탭 S ten 에프이는 어떤 제품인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진짜 쓸만하고 가성비 생각하면 그냥 이거 사세요. 엑시노스 일삼팔공 칩셋 탑재로 중상급 작업까지 원활히 소화 가능하며 영상 시청이나 웹서핑은 물론 필기 문서 작업, 심지어 간단한 이미지 편집까지 가능한 균형 잡힌 성능을 갖췄습니다. 무엇보다 S펜이 기본 제공되며 필기감이 우수하고 피디에프 주석이나 손글씨 메모에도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삼성 노트, 계산 모드, 분할 멀티 윈도우 등 학습 업무에 바로 적용 가능한 환경이 잘 구성돼 있어요.
그리고 십 점 구 인치 대화면에 구십 헤르츠 고주사율을 탑재해 일반 육십 헤르츠 태블릿보다 훨씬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합니다. 넷플릭스, 유튜브, 전자책 보기까지도 눈에 부담 없이 몰입할 수 있어요. 이상으로 태블릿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삼성 갤럭시탭 S10 에프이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 갚아는 갤럭시탭을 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